성서에 보면 이제 마지막 시대에 일어나는 재난 가운데 하나가 지진입니다. 지진. 아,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 <laughs> 지진이 엄청나게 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지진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유튜브에다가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네이버에다가 검색창에다가 이제 지진 쳐보면 엄청나게 이제 역대 최고로 많은 그러한 이제 지진이 지금 벌어지고, 지진이 지금 발생하고 있고, 그리고 강도 또한 굉장합니다. 그리고 어, 이 지진이라는 것이 이 땅 안에 있는 그런 뜨거운 열기가 이제 참고 참다가 확 올라오는 것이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건가? 이제 지진이 이제 일어나기 전에, 그러면 이제 이 땅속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제 어, 열이 발생했고, 뜨거운, 뜨거운 그런 펄펄 끓는 그런 냄비와 같다. 압력밥솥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럼 머지않아 이제 전 세계 곳곳에서 이제 이 지진이 이제 분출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분출을 하게 되면은 이 용암만 흘러내는 것이 아니고 이 화산재가 있습니다. 화산재가 이제 이 전체를 이제 이 하늘을 대기를 덮어버리면 전기가 다 끊겨버립니다. 화산재는 뭐냐면 이제 이 전기가 흐르지 않게끔 어, 절전, 어, 전기를 흐름 방해하는 그런 이제 성질의 물질이 있는데, 그래서 어, 전선줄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이렇게 화산재가 이제 쌓이게 되면, 들어가게 되면은 어, 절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전기가 끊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열차, 그리고 뭐 비행기뿐만 아니라 뭐 자동차, 각종 전기 설비들이 다 멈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보여주는 이 모든 것들은 이 지구라는 이 행성이 이제 끝이 나고 있으니, 이제 몇 년 안에 끝이 나니까 너희들은 이제 속히 깨달아서 그동안 이제 너희들이 이제 추구했던 그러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어, 영적인 것들을 추구해라. 아버지 하느님의 어, 나라를 이제는 가기 위한 채비를 서둘러라. 성경에 나오는 이제 열 처녀 가운데 어, 다섯 처녀, 어, 이제 등잔도 준비하고 어, 등잔에 쓸 기름도 준비하는 그런 슬기로운 자가 되라는 걸 계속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작년 십이월에 이제 미국, 지금도 아마 등, 출연하고 있을 거야. 아, 작년 십이월과 일월 계속 이 두 달 동안, 그 삼 개월 정도 동안 이제, 어, 드론 때, 드론, 무인기 출몰해서 엄청 이제 미국 뉴욕 시민들하고 뉴저지 시민들 굉장히 두려움 떨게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어떻게? 어, 드론 떼다 무인기라고 이렇게 이제 둔갑시켜버렸습니다. 이것은 은하연합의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 함대에서 발전해서 이제 그렇게 보여준 우주선들입니다. 유에프오인데, 유에프오는 이제 미확인 물체이지만 은하 함대에서 왔기 때문에 우주선입니다. 우주선. 이제 지구 이제 극이동 전에 있는 지축 정립 전에 있는 이제 휴거가, 휴거가 있는데 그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제는 인류들을 깨우기 위해서 아버지 하느님의 나라로 데려가기 위한 그런 인류들을 깨우기 위해서 이제, 어, 드론들이 그렇게 이제 <laughs> 아니 드론이라 보이는 그런 우주선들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어둠들이 워낙 이 맞불 전략을 잘 써가지고 사람들이 뭐 드론이다 무인기다 어, 그런 그게 그것만 생각하게끔 혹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버렸다는, 아, 참 안타까워요. 야, 과테말라 활화산이 이제 분화했는데 주민 삼만 명이 긴급 대피한이 있었습니다. 한번 보고 갈게요.
뻘건 용암이 터져나오고 산 능선을 타고 흘러내립니다. 칠 년 전 폭발로 이백여 명의 사망자를 낸 과테말라 화산이 다시 분화한 겁니다. 해발 삼천칠백육십삼 미터의 푸에고 화산이 현지 시간 십 일 분화하면서 주민 약 삼만 명에게 긴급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푸에고 화산.
인근 학교는 휴교하고 일대 도로 역시 통제됐습니다. 과테말라 재난당국은 이번 푸에고 화산 폭발과 관련해 두 번째로 높은 등급인 위험 수준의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자, 위험 경보 발령했다. 이 지구 전체 자체가 지금 위험 경보가 내려진 상태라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이제, 어, 지구 종말 전에 있는 일들은 이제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이 일어나고 또 나라 안에서도 민족과 민족이 이제 또 이제 싸움이 전쟁이 일어, 전투가 일어난다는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집 안에서도 이제 아들이 아버지와 그리고, 어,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또 그렇게, 어, 다투고 분쟁하는 그런 일들이 이제 허다하게 일어납니다. 마지막 시대에 있는 일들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는 그 이 행성 지구는 어, photon belt, 광자대라 불리는 빛 알갱이가 그 자체인 전부인 그 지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광자대, photon belt라고 합니다. 이제 도넛 모양의 이제 이러한 광자들이 있는 곳을 우리는 지나가기 때문에, 어, 사람들은 이제 악한 사람들은 더 악해지고 선한 사람들은 이제 아주 더 선해지는 이제 이 양분화되는 그렇게 됩니다. 어, 자, 쪼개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빛과 어둠이 이제 확연히 이렇게 구분지어진다라는 이야기고, 사람들이 마음이 지금 엄청 사라졌습니다. 사랑이 식고 마음이 사라지고, 그래서 이제 쉽게 이제 사람들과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칼부림이 일어나고 일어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불과 삼 년, 사 년 전만 해도 이제 이런 사람, 이런 그 뭐 지금과 같은 이런 무서운 일들이 거의 없었는데, 지금은 자고 일어나면은 뭐 살인 사건, 살해된 그러한 또 뉴스가 속보가 뜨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제 초등학교 사십 대 후반인가 정교사가 명재환이라고 이제 신상정보 공간대 공개됐죠. 참 안타까운 일이 났는데, 하늘양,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그 아이를 이제 시청각실로 유인해서 들어가서 칼로 엄청 난자하게 죽여버렸습니다. 살해했습니다. 아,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 여자가 보니까 이제 우울증이 있고 뭐 있고 그런 정신병이 있는 거야. 이 자체도 이제는 이 광자대 영향이 있으니까 더 이제 극심해진 거야. 자, 이제 광자대 지금 이제 이 태양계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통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제 우울증이 한 요만큼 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광전의 영향으로 더 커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둠에 속한 자들은 더 어두워지고 악해지고, 어, 빛에 속한 자들은 이 밝음이 이제 정도가 더 눈부시게 밝아집니다. 그래서 빛과 어둠을 확연히 구분짓는 시대가 지금 딱 이 시대라는 말씀드리고 싶고, 어, 모든 행성들은 차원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광자대라는 이, 이 도넛 모양의 지대를 지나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래야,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이제, 이제 그 우리 그 카르마도 불살라 버리고, 그리고 이제 빛과 어, 빛과 어둠도 이제 구분 줄 수 있고, 그렇게 해야지 심판의 날에는 이제 불필요한 잉여 인간과 악한 자들은 이제 불못에 던져서 이제는 삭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있죠. 가라지는 가라지들끼리 이제 엉기게끔 하는 시기가 또 지금입니다. 가짜 선지자들, 가짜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들은, 그들은 이제 어, 현혹을 잘 시키고, 어, 굉장히 뭐예요? 미혹을 잘 하죠. 세련되게 말을 하고 옷도 그렇게 예쁘게 입고 나는 굉장히 투박하게 하고 있는 그들은 그냥 진실만, 진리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가짜들은 그러한 것을 가지고, 어, 사람들을 속입니다. 독버섯과 같아요. 독버섯은 아름다우나 이제 먹으면 죽습니다. 그런데 이제 깨어나지 못한 자들, 의식 성장과 영적으로 성장이 안 된 자들은 가짜들을 보면서 달라붙습니다. 어, 나방들이 이제 그 불을 보면서 달라붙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다, 다 죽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이 의식 성장, 영적 성장이 안 된 자들은 전부 다 그렇게 이제, 어, 가라지들, 가짜 선지자들, 가라지들과 엉켜 붙게 해서 나중에는 쉽게 그냥 던지게끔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제 지금 이미 이제 환란이 시작되었고, 이제 과테말라 화산 폭발이 이미, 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주민 삼만 명 긴급 대피령 내리고 지구 전체 자체가 이건 긴급 대피령이 내려진 상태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곧 이제, 어, 삼, 사 년 정도 뒤면 이제 엄청난 그런 이제, 어, 일이 있습니다. 휴거가 있고, 휴거가 있으면 바로 이제 지축 정립이 있습니다. 어, 자전축 정립이 되죠. 그죠? 자전축 중립. 지축이 바로 쓴다. 이때 이제, 어, 멘털, 이 지각이 찢어지고 올라오고 융기하고, 어, 땅이 또 찢어지는 상태, 이렇게 뭐 건물들이 다 이제, 어, 가라앉고 대홍수, 쓰나미 다 나옵니다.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지금 깨어난 자들은 이제 많이 늦었습니다. 깨어나기 힘듭니다. 힘들고 이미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제 아버지 하느님께서 이제 이 지구를 이제는 폐장시킨다라는 깨닫고 이제 이 채비를 해야 되는데 이미 이제 그렇지 않은 자들은 이미 늦었습니다. 유에프오가 어디 있느냐, 그리고 종교 시설을 기웃거리고 있고, 그리고 가족의 아버지 하느님보다 가족을 더 사랑하고 강아지를 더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자들 있지. 그 자들은 전부 다 깨어나지 못합니다. 그들은 소멸천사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